자, 수업 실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다 왔나요? 자, 그러면 우리 출석 체크부터 해야 되는데, 자, 4열 횡대로 다 잘 와주셨네요. 자, 잠시만요. 자, 우리 24명 다 왔고, 자, 그럼 우리 혹시 수업하기 전에 아픈 학생 있을까요? 아픈 학생? 괜찮아요. 손 들어도 돼요. 아, 다행히 아픈 학생 없네요. 다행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준비 운동 해야겠죠? 자, 경민이 기준. 자, 모두 일어서 체조대으로 펼쳐. 자, 오늘 관절을 쓸 일이 굉장히 많으니까 우리 관절 운동 선생님 따라서 준비 운동 잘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하나, 발부터 머리까지. 자, 하나, 둘, 일곱, 여덟. 자, 오른쪽도 하나, 둘, 일곱, 여덟. 자, 그리고 오늘 특히 이 관절을 쓰는 운동이 굉장히 많아요. 자, 고관절 운동 우리 하나만 자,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선생님 시범에 맞춰서 자, 하나, 둘, 일곱, 여덟. 자, 반대도 하나, 둘, 일곱, 여덟. 자, 경민이 기준. 자, 본대형으로 모여. 자, 우리 잠깐만 앉아볼게요. 자, 우리 지금까지 허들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는데 우리 저번 시간에 혹시 뭐 배웠는지 아는 학생 있을까요? 자, 기억나는 학생 있을까요? 자, 크게 손 들고 한번. 자, 그래. 우리 체육학습 도우미 경민이가 한번 얘기해줘 볼까? 맞아, 우리 저번 시간까지 우리 허들 동작 연결해서 허들 넘는 것까지 한번 해봤죠. 자, 경민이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허들 넘을 때 굉장히 중요하다 선생님이 했었던 동작이 있었는데, 자, 세 가지로 나눴었죠? 세 가지. 자, 뭐였죠? 이번에도 경민이가 한번. 맞아요. 뻗고 뛰고 당기고. 자, 선생님이 시범 보이면서 같이. 자, 첫 번째 동작. 자, 뻗고, 다리 뻗고. 선생님이 앞으로 뛰라 했어요? 위로 뛰라 했어요? 맞아요. 앞으로 뛰는 거라 했죠. 위로 뛰는 게 아니라. 자, 다시 다리 뻗고, 자, 뛰고, 다리 어떻게? 당기고. 아, 좋아요. 다시 한번. 자, 왼발 뻗고, 앞으로 뛰고, 넘고, 그대로 다리 당기고 가져오고. 자, 너무 좋아요. 자, 다 우리 뻗고 뛰고 당기고. 이거 우리 잘 기억해서 이따가 허들 넘을 때도 이 동작 정확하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선생님 오늘 영상 하나 준비했어요. 자, 영상 하나 보고 시작할게요. 자, 삐. 자, 삐. 여러분 잘 봤나요? 이거 저번 학기 때 여러분의 선배들이 허들 넘는 영상인데 어때요? 다 잘 넘죠? 여러분도 이렇게 잘 넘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 말 잘 듣고 잘 따라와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의 학습 목표 크게 한번 불러줄게요. 자, 하나, 둘, 셋. 허들 3개를 실패 없이 넘을 수 있다. 자, 다시 한번. 허들 없이, 허들 3개를 실패 없이 넘을 수 있다. 자, 전체 일어서. 자, 우리 아까 구호를 안 외치고 시작했어요. 자, 오늘도 힘차게 구호 한번 외치고 시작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열정, 열정, 열정. 자, 좋아요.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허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경민이 기준.
자, 다시 일어서고, 자, 최소 대형으로 펼쳐. 자, 우리 주변에 부딪힌 학생 없는지 잘 확인했나요? 자, 확인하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자, 우리 아까 전에 뻗고 뛰고 당기고 이 동작 세 가지 했었던 거 기억나죠? 저번 시간 했던 거. 자, 이 동작을 우리 다시 한 번만 연습해보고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선생님이 동작을 보여줄 테니까 자, 확인하고 잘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동작, 허들 기본 동작 팔치기, 그 다음에 다리 당기기. 자, 연결해서 시범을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허들 기본 동작 첫 번째 뭐라 했죠? 팔치기. 자, 팔치기. 팔 칠 때 어디까지? 코까지. 그리고 뒤로 백스윙은 최대한 크게. 자, 우리 해보도록 할까요? 자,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다리 당기기. 우리 뻗고 뛰고 당기고, 이거 기억하라 했죠? 뻗고 뛰고 당기고. 자, 다시 뻗고, 왼발 뻗고 위로 뛰는 게 아니라 앞으로 앞으로 뛰고 그대로 다리 당기고. 자, 다시 한번 뻗고 뛰고 당기고. 아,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이 동작들을 토대로 이제 서로 연결을 해서 우리 본격적인 허들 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선생님이 저기 뒤에 보면 허들을 선생님이 준비해 놨어요. 자, 여기 잘 집중해서 저기 뒤에 보면 선생님이 구간을 네 구간으로 나눠놨어요. 자, 여기는 1번 구역, 2번 구역. 자, 그리고 여기 칠판 옆에 보면 선생님이 네 조로 6명씩 짜왔는데, 자, 남자 3명, 여자 3명씩. 이 조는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끝날 때 자신이 수준이 어느 정도 됐나 확인하는 선생님이 질문지를 여러분들께 준 적이 있었죠. 그 질문지를 토대로 선생님이 임의로 이렇게 짝을 짜왔어요. 자, 어때요? 이 상태로 해도 될까요? 아, 그럼 이 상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첫 번째 1번 조에서는 자, 팔 연습하는 조고, 자, 두 번째 조에서는 다리 연습하는 조, 자, 세 번째 조에서는 팔과 다리 연습해 보도록 연습하는 조고, 자, 여기 네 번째 조는 우리 연결 동작해서 연습해 보는 조니까, 자, 이 조대로 여기 1번 조, 2번 조, 3번 조, 4번 조. 자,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동. 자, 다 이동했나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휘슬을 불면 그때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안 되는 동작 교정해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우리 열심히 한번 동작 해보도록 합시다. 자, 준비. 삐.
자, 우리 1번 조 한번 볼까? 1번 조 경민이. 팔 칠 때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 했지 아까? 팔 높이는 코까지, 그리고 백스윙은 어디까지? 최대한 크게, 뒤까지 크게. 우리 뒤로 크게 치면 저절로 앞으로 팔이 이렇게 손이 오거든. 자, 다시 한번 해볼까, 경민이? 좋아. 다음에 자, 2번 조. 자, 우리 아까 다리 뛸 때 어떻게 뛰라 했지? 앞으로 뛰는 게 아니, 앞으로 뛰라 했지. 자, 위로 뛰는 게 아니라 앞으로 뛰는 거다. 지금 진혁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뛰고 있어 지금? 자, 우리 진혁이 하는 거 한번 2번 조 친구들 한번 봐볼까? 그치? 자, 진혁이 어떻게 뛰고 있지 지금? 그치? 위로 뛰고 있지. 위로 뛰니까 체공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자, 뻗고 뛰고 당기고, 당기는 시간은 충분한데 지금 뛸 때 다리를 가져오고 당겨야 되는데 뻗칠 시간이 너무 부족해. 자, 그럼 진혁이 앞으로 뛰는 거야. 앞으로. 자, 세 번째 조, 세 번째 조하고 네 번째 조 선생님 같이 봐줄게요. 자, 세 번째 조, 네 번째 조. 자, 우리 세 번째 조하고 네 번째 조는 동시에 선생님이 피드백을 해줄 텐데, 자, 여러분들 동시에 발생하는 문제. 자, 다리를 가져올 때 어떻게 가져온다? 우리 다리를 가져올 때 이 상태에서 내 발목이 내려온 상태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가져온다? 맞아. 옆으로 해서 그대로 가져온 상태에서 여기서 앞에서만 앞으로 내린다. 자, 이 상태에서는 내리는 게 아니라 어떻게? 그대로 옆으로, 옆으로 가져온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 우리? 세 번째, 네 번째 조. 자, 너무 좋아. 자, 여러분 그러면 다시 선생님 앞으로 잠깐 모여볼까요? 자, 우리 지금까지 자, 뻗고 뛰고 당기고 그 다음에 팔치기까지 배웠었죠. 자, 이걸 토대로 이제 선생님이 모든 별로 다시 이 조 똑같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자, 이 조는 똑같은데 선생님이 구역을 보면, 자, 허들 어떻게 돼 있죠? 허들 세 가지 다 허들이 세 개씩 있죠. 자, 선생님이 각 조마다 다 높이를 다르게 설정을 해놨어요. 자, 1번 친구들은 1번으로 가서 연습하면 되고, 2번 친구들은 2번으로, 3번 친구들은 3번으로, 4번 친구들은 4번으로. 근데 이때 우리 넘을 때 넘는 거에 너무 집중하지 말고, 자, 우리 1번 친구들은 아까 뭐 연습했었죠? 팔. 우리 옆으로 가면서 팔 치는 거 집중적으로 해서 연습하면 되고, 자, 2번 친구들은 어떤 거였죠? 아까 다리. 자, 우리 다리 옆으로 가도 괜찮으니까 우리 옆으로 가면서 우리 다리 아까 뻗고 뛰고 당기는 거, 자, 집중해서 해보면 되고, 자, 3번, 4번 친구들은 최대한 넘는 거에 집중하되 3번은 자, 한 번은 팔, 한 번은 다리, 한 번은 팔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4번 친구들은 어느 정도 허들에 자신이 있다는 거니까 그대로 연결 동작 해서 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1번 조, 2번 조, 3번 조, 4번 조 우리 연습하는 곳으로 이동해서 우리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조부터 이동하고, 자, 2번 조 이동하고, 자, 3번 조도 이동해 보도록 합시다. 4번 조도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선생님 이것도 휘슬 불면 연습 시작하는 거예요. 자, 준비. 삐. 자, 삐삐. 자, 잠시만요. 선생님 한 번만 주목해 주세요. 자, 선생님이 아까 설명을 안 한 게 있는데, 자, 지금 설명해 줄 건데, 자, 우리 높이가 서로 다르죠. 높이가 서로 다르니까 우리 발이 어디에 떨어지는지도 서로 다르겠죠. 근데 여기서 첫 번째 허들 넘을 때 가장 중요한 거, 우리 3스텝, 나중에 3스텝도 해야 되는데 3스텝까지 여기까지 가는데 어때요? 생각보다 멀죠? 머니까 우리 첫 발부터 길게 뻗는 게 중요해요. 첫 발부터 어떻게? 길게 뻗고, 자, 두 번째 우리 똑같이 가장 중요한 거, 뛸 때 위로 뛴다, 앞으로 뛴다? 맞아요. 앞으로 뛴다. 앞으로 뛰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자, 가장 중요한 3스텝 연결인데, 이 3스텝에서 선생님이 팁을 하나 주자면, 첫 번째 발 길게 선생님이 하라 했죠. 아까 출발할 때 똑같이 떨어지고 나서도 첫 번째 발은 최대한 길게 앞으로 당기고, 두 번째 발도 어떻게? 최대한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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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길게 길게. 아까 선생님이 뛸 때 앞으로 뛴다, 위로 뛴다, 앞으로 뛰라 했죠. 자, 앞으로 뛰라는 이유가 이 이유하고 같이 연결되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첫 번째 발 뛰고 두 번째 발도 위로 뛰는 게 아니라 길게 길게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다시 집중해서 우리 연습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삐. 자, 우리 1번 친구들, 자, 팔. 팔 괜찮아. 지금 아주 좋아. 괜찮아. 옆으로 안 넘어도 돼, 굳이. 옆으로 치는 연습 해줬으면 좋겠어요. 옆으로. 자, 팔 어떻게? 높이. 백스윙 어떻게? 세게. 좋아. 자, 두 번째 조 친구들. 자, 두 번째 친구들은 팔은 어느 정도 되니까, 자, 다리 신경 쓰는데 이때 어떻게? 당길 때 선생님이 아까 밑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옆으로 당기는 거를 아까 선생님이 얘기해줬지? 자, 옆으로 당기는 거야. 옆으로. 자, 다시 한번 해볼까? 옆으로. 그래, 옆으로. 하나, 둘, 셋. 자, 옆으로. 좋아. 그리고 세 번째 조 볼게. 세 번째도 네 번째도 너무 좋은데 연결 동작 할 때, 자, 팔하고 다리하고 연결 지으려다 보니까 아직 어색한 부분이 있을 수 있어. 자, 이때 그럼 어색하면 부분 동작으로 해도 돼. 자, 아까 선생님 어떻게 하라 했지? 팔부터 먼저 하고 다리 해보고 팔부터 먼저 하고. 자, 이거를 나중에 자신이 있다 그러면 그때 가서 해도 되니까 걱정하지 말고. 네 번째 조는 지금 너무 좋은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자, 우리 아까 진혁이가 넘을 때 보니까 자꾸 이렇게 하다가 여기가 걸리지. 걸려서 아까 자꾸 아파하는 걸 보일 수 있는데, 선생님이 아까 점프할 때 엄청 많이 강조하지만 위로 뛰지 말고 앞으로 뛸 때 다리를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부딪히지 않으려면 밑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는 거, 옆으로 가는 거. 자, 집중해서 해줬으면 좋겠어. 자, 좋아. 자, 여러분, 자, 다시 본대형으로 모여볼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 너무 열심히 참여해줘서 우리 간단한 게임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할 게임은 나도 허들왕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이 조 그대로 할 거예요. 이 조 그대로. 그 대신 여기서 달라진 점. 자, 여기서 집중. 1번 조에서 선생님이 저기 조끼 번호를 다 매겨줬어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조끼가 저기 있을 텐데, 1번, 2번 저기도 있겠죠. 자, 1번 친구들은 누구랑? 1번 친구들끼리만 경기를 하는 거고, 자, 이때 경기할 때 허들은 3개 똑같이 넘는 건데, 자, 1번 친구들은 1번 친구들과 경기를 해서 이들 중에서 가장 잘한 사람, 이 개인 점수가 아니라 어떤 점수? 팀 점수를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2번에 있는 1번 친구가 우승을 했다. 그러면 이 모둠이 1점을 갖게 되는 게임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저 뒤로, 자, 이동해서 지금은 1번 친구들부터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1번 친구들 이동. 이동해서 선생님이 휘슬을 불면 시작하는 겁니다. 자, 준비. 삐. 그래. 진혁이 생각보다 잘 뛰네. 1번. 자, 지금은 자, 3번 조 1점. 자, 그럼 그 다음, 자, 1번 들어가고, 자, 2번. 2번 친구들, 2번 친구들 다 나와주세요. 2번 친구들. 자, 2번 친구들 준비. 삐. 자, 박수. 자, 오늘의 우승팀은 4조가 우승팀이 됐습니다. 자, 모두 다시 한번 박수. 자, 4조는 이제 기구 정리하는 거 빼고 먼저 손이랑 다 잘 씻고 들어가면 됩니다. 오늘 정리 면제입니다. 4조는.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다 재밌게 경기했죠? 자, 다시 본대형으로 모여보도록 할게요. 자, 본대형으로 모여.
자, 우리 끝나기 전에 오늘 뭐 배웠는지 한번 이야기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우리 뭐 배웠었죠? 맞아요. 우리 3개 연속으로 넘기 배웠었죠? 그때 선생님이 가장 중요하다고 했던 거 팔치기와 더불어서 자, 뻗고 뛰고 당기기, 그리고 3개 넘을 때 어떻게? 맞아요. 앞으로 뛰고 위로 뛰는 게 아니라 앞으로 뛰고, 그리고 다리 가져올 때 옆으로 가져오기, 떨어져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자, 다시 한번 뭐라고요? 뻗고 뛰고 당기기. 맞아요. 다시 한번 크게 뻗고 뛰고 당기고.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맞아요. 다리 가져오는 거 밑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져오는 게 오늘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이 동작들을 토대로 진짜 개인별로 기록 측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기록 측정할 거니까 그 전까지 여러분들 연습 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개인 연습 굉장히 중요하니까 선생님이 언제든지 여기 연습할 수 있도록 기구 같은 거 선생님이 배치해 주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와서 운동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정리운동 해야겠죠. 자, 경민이 기준. 자, 일어서. 체조대공을 펼쳐. 자, 오늘 굉장히 몸을 쓰는 운동이 많았으니까 정리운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오늘도 머리부터 발끝으로, 발로 아까 준비 운동이랑 역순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일곱, 여덟. 자, 하나, 다리 마지막으로 하나, 둘, 일곱, 여덟. 자, 반대도 하나, 둘, 일곱, 여덟. 자, 본대용으로 모여. 자, 우리 들어가기 전에 오늘 온몸에 흙이랑 먼지 이런 거 많이 묻었을 테니까 잘 털어주고 들어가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구호 마지막으로 외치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자, 열정, 열정, 열정. 자, 감사합니다.